네, 팔자입니다. 만 오천 명 선착순이고요. 씨유 편의점 어플이죠. 어플에서 가능하고, 굳이 뭐 이것 때문에 가입하긴 좀 그렇고 어플이 깔려있다 그러면은 만 오천 명 열한 시 삼십 분부터니까 웬만하면 받겠죠. 어플 이벤트 맨 아래 나와 있고요. 링크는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열한 시 삼십 분부터고 이 이벤트죠. 만 오천 명 선착순이고, 혹시나 근무자가 이 상품을 잘 모른다 그러면 상품 코드가 여기 있으니까 이걸로 하면 되고요. 네, 중요한 거는 네, 씨유 편의점 가서 네, 이것만 <laughs> 가져오는 게 미션이죠. 다른 거 샀다가는 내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. 쿠폰 사용은 십팔 일 네, 자정까지고요. 네, 씨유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하고, 참고로 편의점 커피는 겟커피 원액과 얼음, 얼음컵을 따로 두 개를 들고 나와야 됩니다. 네, 어, 커피랑. 그래서 커피를 여기다 부어가지고 이렇게 먹는 시스템이죠. 다들 잘 아시겠지만 저도 한번 먹어봤기 때문에 요전에 음, 편의점 커피 맛이 그렇게 나쁘진 않더라고요. 네, 링크는 여기 제목 아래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